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Short Vowel I 두 번째 시간입니다. 그래서 유닛 사의 두 번째 시간. 자, 우리 친구들 삼십사 페이지 할 차례인데요. 어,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들 많이 연습했죠? 자, 기억을 잘 할 거라 생각을 하고 우리 문제 먼저 풀어볼게요. Find and circle. 자, 그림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우리 지난번에 했던 거랑 좀 비슷해요. 근데 저, 저번에는 좀 짧게 써 있었다면 이번에는 굉장히 알파벳이 많이 써 있죠. 이 중에서 이 단어를 찾는 거죠. 그래서 F, in, fin. 그래서 F, in, fin 찾아줬어요. 자, 이 번 lead, lead. 자, 친구들 찾아볼까요? Read 아니고 lead예요. Lead. L, E, D, lead 찾아주고요. 삼 번 bib, bib, wig, wig, pin, pin, pig, pig. 이렇게 선생님이 쭉 읽어줬는데 친구들이 요거를 찾아서 잘 찾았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자, 다 찾고 나서는 그림을 보지 않고 F, in, fin, L, id, lead 이렇게 해서 이 단어만 보고 읽는 것도 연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자, 찾아보고 쭉 읽어보는 것까지 해볼게요. 자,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choose and write. 자, 여기에 보니까 단어가 쭉 우리가 배웠던 게 써 있고요. 어, 밑에 보니까 그림이 있는데 우리가 여태까지 봤던 그림과는 좀 다르죠. 자, 그림자예요. 우리 예전에도 했었던 건데 어, 그림자를 보니까 우리가 단어를 만약에 안 배웠다면 이게 도대체 뭘까 찾기가 좀 어렵겠죠. 그런데 우리 배웠던 거니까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자, 얘는 뭘까요? 네, 혹시 기억이 안 나면 옆에를 살짝 봐도 돼요. 어? 머리카락 같은데, 아, 가발이구나. 그래서 wig, wig. 자, 찾아줘야겠죠. 그럼 여기에서 wig 여기니까 찾아서 wig 적어주면 되겠죠. 자, 이 번. 자, 얘는 뭘까요? 아, 목에 거는 턱받이구나 알 수 있죠. 그래서 b, ip, bib, bib 찾아서 연결 그리고 써주면 되겠죠. 자, 삼 번은 어, 물고기인데 물고기의 이 윗부분. 아, 지느러미 fin, fin 찾아주고 얘는 꼬리가 이렇게 말린 거 보니까 돼지죠. Pig, pig.
어, 요거는 뭔지 잘 모를 수 있어요. 그런데 친구들이 기억을 조금 더 해보면 아, 우리 배웠던 I, kid. 그래서 kid 찾아주면 되고요. 자, 요 마지막 요 길다란 건 뭘까요? 이것도 친구들이 단어를 기억을 못하면 뭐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냥 그림자만 봤을 땐 어려운데, 아, 우리가 갈비 배웠죠, 갈비. 이렇게. 그래서 rib. 그래서 그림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rib 찾아서 써주면 되겠죠. 여기 써있는 것들. 근데 친구들이 조금 더 익숙해졌다 하면 요거를 가리고 쓰는 것도 괜찮아요. 한번 어, 나는 가리고 한번 해볼게요. 해서 읽어보고 쭉 써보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답을 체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자, 그러면 친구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다 써보고 다시 한번 wig, bib, fin, pig, kid, rib 이렇게 읽어주는 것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는 워크북을 넘어가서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뒤에 페이지 이십사, 이십오 페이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circle the correct picture. 자, 단어가 위에 써 있고 그림이 두 개씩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read 읽고 맞는 그림에 동그라미 해주면 되겠죠. 그리고 bed. 어, 이번에도 이 모음이 나왔어요. bed. 뭐가 되겠죠? 그리고 pig, pen. 친구들이 찾아주고요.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죠. 맞는 그림을 찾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단어도 읽어줘야죠. 자, 얘는 fin, wet, 그리고 나머지는 친구들이 또 읽어줄게요. 그래서 단어를 쭉 다시 한번 읽어주는 것까지 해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write and draw. 자, 많이 해봤던 거죠. 우리 ip, id, ig, in 우리가 배웠던 short vowel i의 조합들이 나왔는데 여기에 맞는 단어를 하나 그려주고 그 단어의 첫 소리를 써주면 되죠. 그래서 ip 뭐가 있었나요? rip, bib 두 가지가 있었고 id 이것도 kid, pig 이렇게 있었죠. 아, id니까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? kid 하나는 선생님이 기억이 잠깐 안 나는데 네, 여기 써있네요. lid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죠. 그리고 ig 이건 무엇이 있었나요? 우리 돼지 pig 하고 가발 wig 두 가지. 그리고 in 이거는 fin 하고 pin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이 중에서 친구들이 써주면 돼요. 그래서 하나를 그려주고 써주는 것까지 해볼게요.
자, 그리고 옆에 페이지 Write the words 에서 그림이 이렇게 쭉 있고 밑에 ip, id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써 있는 것은 ip, id 두 가지 단어예요. 그래서 ip에 맞는 거 일 번 ip, b, ip, beep 해서 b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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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ep 네 번 써주면 되겠죠. 그리고 이 번은 ip, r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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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p 적어주면 되겠고요. 삼 번 id 뭐였을까요? 첫 소리가 lead니까 L, L 써주면 되겠고요. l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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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ad 적어주고요. 그리고 사 번은 친구들이 어렵지 않으니까 해주면 되겠고요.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도 마찬가지예요. 이번에는 ig, in 두 가지 조합인데 자, pig, wig, fin, pin 우리가 배웠던 것들 단어를 다시 한번 써주면서 읽는 연습, 그리고 조합을 했을 때 아, 이런 소리가 났구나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우리 배웠던 내용들 쭉 다 해보고 혹시 내가 모르는 게 있다면 그 단어는 다시 한번 카드를 보거나 아니면 책을 보거나 우리 앱에 있는 단어 플래시카드를 보면서 연습을 다시 하는 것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우리 뭘 가지고 만나야 될까요? 네, activity sheet하고 테스트 두 가지 출력해서 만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